안녕하세요. 금융소비자가 스스로 보호하는 금융과 투자 교실입니다. 금융과 투자 교실의 첫 주제는 금융투자 산업의 구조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일 수 있지만 여러분 금융이나 투자를 하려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정확하게 아십니까? 많은 상담을 해본 경험에 의하면 의외로 이것을 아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금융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을 얻을 기회가 없었던 것이죠. 우리 몸이 불편하면 증상에 따라 외과, 내과 등 골라서 가야 하는 것처럼 금융도 다양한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금융산업은 금융소비자 입장에서 크게 은행, 금융투자, 보험과 카드회사 등이 속한 여신금융전문기관으로 구분 가능합니다. 이에 다양한 법적인 구분이 있는데요. 금융소비자 입장에서는 다 아실 필요가 없습니다. 생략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구분하시고 본인의 금융과 투자의 목적에 따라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은행은 예금과 대출을 가장 중요한 금융 기능으로 하는 금융회사입니다. 정부기관 아닙니다. 개인, 기업 등의 여유자금을 은행은 예금으로 받아서 자금이 부족한 상대방에게 대출하고 예금이자와 대출이자의 차이를 기본 수익원으로 합니다. 그들의 전문 용어로는 예대 마진이라고 합니다. 예금 중에 극히 일부, 예를 들면 오 퍼센트 내외를 예금자가 갑자기 달라고 지불 요구를 할 경우에 대비해서 돌려주기 위한 지불 준비금으로 은행은 보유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대출하죠. 이 과정을 반복하는 것을 신용창조라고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시중에 신용을 증가시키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은행업의 가장 중요한 마술입니다. 중앙은행은 이 신용창조 기능을 활용해서 시중은행을 통해서 통화량을 조절합니다. 은행 다음으로 중요한 금융기능을 수행하는 금융투자업은 증권회사, 자산운용회사, 기타 투자자문회사가 대표적입니다. 기타 회사들은 다 보조기관입니다. 증권회사는 유가증권을 투자 매매하거나 투자 중개를 하는 금융업입니다. 여러분이 주식이나 채권을 사고 팔기 위해서는 증권회사에 거래계좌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증권 업무가 투자 중개, 브로커리지 또는 위탁매매 업무라고 합니다. 증권회사에 가서 여러분들이 펀드를 사거나 파시는 것도 투자 중개 업무에 해당합니다. 한편 투자 매매업은 증권회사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업무인데요. 자기 돈으로 투자해서 돈을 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금융 소비자들이 관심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 자산운용회사는 펀드를 만들어 파는 회사입니다. 펀드는 법정 용어로 집합투자기구라고 하고요.
이 펀드는 은행, 증권회사 등을 판매회사로 해서 고객에게 펀드를 판매합니다. 펀드는 오십 인 미만의 인원이 일정 금액 이상 한도를 가지고 가입하는 사모펀드, 그리고 일반 소액 투자자도 가능한 공모펀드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펀드로는 거래소에 상장돼서 사고 팔 수 있는 거래소 상장 펀드, 영어의 약자로 ETF 펀드입니다. 이러한 펀드들을 자산운용회사가 만들고 운용하고 판매하는 것입니다. 보험과 카드는 이미 기능이 명확하고 잘 아시기 때문에 따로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한편 최근 금융회사는 은행, 금융투자, 보험, 카드 금융업을 중복해서 취급하는 범위가 넓어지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겸업하라고 합니다. 은행의 예금 업무와 증권회사의 투자 중개 업무 외에는 대부분 겸업하는 상황입니다. 금융소비자는 예금은 은행, 주식 매매는 증권회사, 다른 이름으로 증권회사는 금융투자회사입니다. 이곳에 가야 합니다. 펀드 보험은 은행, 증권 모두가 어느 곳에 가도 금융거래가 가능합니다. 특히 연금 등 대부분 절세형 저축상품은 은행, 증권회사가 공통으로 취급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상품의 차이는 있지만 어느 곳에 가시거나 해당 금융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금융의 전반적인 구조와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어느 금융회사로 가야 할지 좀 이해되시나요? 지금까지 금융소비자가 스스로 보호하는 금융투자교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